자, 이번 주인공은 누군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랑을 팔십 퍼센트 이상 담아서 <laughs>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송정해수욕장에서 새로운 서핑 문화를 만들고 싶은 네, 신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새로운 서핑 문화를 만들고 싶은, 아직 덜 만들었습니까?
네. <laughs> 예, 진행 중입니다.
<laughs> 진행 중.
네네.
야, 그러면 송정하면 아무래도 이제 서핑의 메카로 소문이 많이 나 있는데 서핑 메카가 되기 어떻게 좀 괜찮은 것 같습니까?
네. 음, 지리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우리나라 겨울에는 동쪽에서 파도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남쪽에서 파도가 위로 올라갑니다.
음.
송정해수욕장 위치가 다 파도를 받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 파도 빈도수가 가장 높은 해수욕장이 바로 송정해수욕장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송정해수욕장이 샌드비치로 되어 있어요. 모래로 되어 있고 수심이 완만하게 깊어집니다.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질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어, 도심형 서핑 스팟이라고들 얘기를 하죠.
아, 다운타운과 멀지 않은 곳이니까 두 가지를 같이 즐길 수 있는 이점이 있다.
도심형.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그러고 보니까 송정에 대한 어떤 가치가 새롭게 좀 느껴집니다.
아, 맞습니다.
음, 그럼 이제 여기서 서핑 샵을 운영하고 계신데, 그럼 원래 처음부터 이 일을 하신 겁니까?
네네.
서핑과 관련된 일을?
아, 아닙니다. 다른 분이 먼저 오픈을 했다가 제가 이제 이천십사 년 오월 달에 제 보드를 맡기는 일 호 회원이었습니다.
아, 여기 원래는 일 호 회원이었는데,
아, 네네네. 그해 가을쯤에 저한테 인수 제안이 들어와서 그래서 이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인수를 하고 지금까지 하게 된 겁니다.
어. 아니, 그러면 원래 하시던 일은 뭐였어요, 그러면?
원래 광고 대행사를 좀 했었습니다.
와, 아니, 그럼 그 일이 훨씬 더 낫지 않아요?
괜찮기는 했는데 사실 광고 대행사 그러면 우리나라에 워낙 뛰어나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응. 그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방에서 조금 열심히 나름 한다고 했지만 막 크게 성장하거나 아니면 뭐 저희 회사라든지 제 이름이라든지 알리기는 사실 쉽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서핑 쪽은 아직까지는 막 대중화되진 않아서 제 방식대로 한번 해보면 재밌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아, 아, 전업으로 이쪽으로 옮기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전업으로 옮겼죠.
뭐 결정적인 계기가 있습니까?
어, 제가 생각하는 서핑은 하나의 문화이자 생활이기도 하고 관광으로서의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견인차 역할을 부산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다양한 사업 확장을 위해서 여기에 예, 전업하게 됐습니다.
음, 전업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 딱 내가 이거를 인수를 해서 시작할 때 제일 먼저 바꾼 게 뭡니까?
어, 예약 시스템을 홈페이지를 통해서 편하게 예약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전산으로 관리를 해서 처음 배운 사람, 두 번 배운 사람, 세 번 배운 사람을 철저하게 이제 분리를 해서 교육을 진행을 했었죠. 그게 제일 첫 번째 했던 일입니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서핑 그 배우러 샵에 가면 처음 배우는 사람이나 뭐 열 번 배우는 사람이나 똑같이 강습을 모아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물론 기초도 좋지만 한 달 내도록 똑같은 것만 시키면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재미가 없죠.
네, 근데 진도가 빨리 나가면은 실력은 일단은 둘째치고 재미가 있고 그 다음에 뭘 배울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진도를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혼자 연습을 할 수 있게끔 재방문율을 높이는 데 집중을 했던 거죠.
음. 아, 이거 굉장히 좀 많이 이게 좀 그 바뀐 느낌인데, 그거 하나 바꿨는데.
네, 그렇게 됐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서핑 업계에서는 최초로 어, 문화체육관광부 한국, 한국관광공사에서 저희가 관광 벤처 기업으로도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음. 음. 아, 그렇죠. 그런 거.
네네.
예, 딴 데는 없는 우리는 이제 어, 중요한 거죠.
그렇죠. <laughs> 네, 자랑, 자랑.
<laughs> 자랑입니다, 자랑. 아무래도 이게 취미가 내 일이 된 거니까 처음 이게 입문을 했을 때 어떤 매력이 있던가요?
네. 아, 일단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다.
네, 이 서핑이라는 스포츠는 바로 눈앞에서 상급자나 중급자나 초급자나 다 왔다 갔다. 또 잘 탄 사람은 이 파도를 타고 나갔는데 또 좀 있으면 또 다시 와요. 또 타고 또 오고 나는 못 타는데 그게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겁니다.
아, 아 이게 여기에도 약간 그 경쟁심 이런 게 좀 붙네요.
아, 그런 거 있습니다. 일단은 좀 어려웠던 그런 스포츠를 제 걸로 만드는 과정이 너무 발전하는 과정이 너무 재미가 있었고요.
응. 음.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바다에서 서핑을 즐기는 저 순간만큼은 이런 휴대폰이라든지 다른 모든 거하고도 떨어져도 용납이 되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죠. 자연과 함께하는 그 시간.
오로지 몰두된 느낌.
네.
아니, 그러면 취미가 일이 됐어요. 뭐 좋은 것만 바라보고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실제로 운영하다 보면 어려운 점이 있거든요.
네네. 물론 이것도 그 일이기 때문에 시즌과 비시즌이 극명히 갈립니다. 해양 레저 스포츠 자체가.
아, 그러네.
네.
겨울, 흔히들 얘기하는 비수기라고 <laughs> 얘기하죠.
네네.
<laughs> 그럴 때 어떤 타개책이라고 해야 될까? 뭐 어떤 그런 것들을 생각하신 게 있었습니까?
음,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저희도 힘들었지만 이 송정해수욕장의 숙박시설들, 호텔들, 게스트하우스 많이 힘드셨거든요.
음.
근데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가 많이 늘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일주일 살기, 보름 살기, 한 달 살기라는 프로그램을 호텔하고 콜라보해서 상품을 만들어서 홍보를 했었습니다.
아, 그 반응이 좀 있었습니까?
아, 반응이 정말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서핑이 일 회로 끝나는 스포츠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커리큘럼이 있거든요. 보름 동안, 한 달 동안 배우면서 재택근무도 하고 여기 나와가지고 바다 보면서 책도 읽고 일도 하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홍보를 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전국에서 오셨었습니다.
아, 진짜 접근 방식이 좋습니다.
거기다가 부산이 갈 곳, 맛집 정말 다양하게 많지 않습니까?
네.
로컬이 안내해드리는 이런 맛집이라든지 정보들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신뢰를 해 주시더라고요.
어. 그 현지인이 찾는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네네.
<laughs> 어, 야, 이 정도 되면 부산에 지대한 역할을 하시는 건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상 좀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진행하고 있는 게 부산의 다양한 관광 상품을 알리는 서핑 기반 관광 플랫폼을 삼월 말에 오픈을 합니다.
예. 이야, 그러면 하나의 서핑 중심에서 부산의 관광 산업을 일으키는 걸로 좀 발전한 거네요.
그렇게 하려고, 네, 노력할 겁니다.
야, 단순히 서핑 좋아서 왔다가 어, 대기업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예.
<laughs> 그러면 사실 이제 이런 일을 내가 뭔가를 해 나갈 때 취미로 일을 시작하긴 했지만 그래도 산업을 일으키는 데는 약간의 지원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필요하죠.
그런 아쉬운 점 이런 거는 좀 없었습니까?
아, 아쉬운 점 있습니다. 음, 저희 같은 경우는 공공이 사용하는 바다를 활용해서 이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공공재죠.
네네. 그런데, 어, 저희가 송정해수욕장은 칠, 팔월 여름에는 수영존과 레저존이라는 것이 이렇게 나눠, 나누어져 있습니다.
아, 그렇죠. 서로 부딪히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예, 예. 뭐 그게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어, 그 레저존으로 지정된 그 구역이 사실 너무 좁아요.
예.
처음에 할 때는 저희가 뭐 삼십 미터 정도밖에는 사용을 못 했었고요. 그 다음에 오십 미터, 팔십 미터, 지금은 이제 백육십 미터까지 늘어나긴 했는데 일 점 이 킬로미터 송정해수욕장에서 백육십 미터만 이렇게 레저를 즐기기에는 보드 길이가 보통 한 삼 미터 정도 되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어, 그 백육십 미터에서는 사실 삼 미터 길이의 보드가 들어가면 얼마나 들어가겠습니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많이 발생됩니다. 그게 가장 아쉬운 부분입니다.
와, 그렇네.
물론 어려운 상황이라는 건 충분히 알고 있는데 그냥 아쉬운 거죠.
음, 그렇죠. 우리 산업에서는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걸 좀 알려주는 것도 필요하죠.
네.
뭐 일반인들도 그런 거 알고 있으면 좋고.
그럼요, 그럼요. 네.
어, 그러면 완전히 저쪽 광고 쪽은 다 접으신 거 아닙니까?
네.
오로지 여기 미래를 거셨는데 미래 어떤 걸, 어떤 그림을 그리고 계십니까?
네. 조금 기존의 서프샵하고는 조금 다른데 음. 저희가 부산이 본점이고 포항, 강릉, 울산 이렇게 지점 프랜차이즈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은 가벼운 분도 계시지만 덩치 크신 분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좀 보드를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싶었는데 수입하는 보드들은 너무 좀 한 종류밖에 없어서 그래서 우리가 직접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자.
와, 그렇죠. 제작까지.
예, 제작해보자 해서 그 샘플링 할 때 우리 코치들이 직접 타보고 그 느낌을 그대로 작업 지시서에 담아서 만든 보드가 전국 서프샵에 이제 납품까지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이 점점 커지네요.
이제 키워가는 예, 중입니다.
아니, 그러면 이제 그 보드를 만드는 시장도 어떻게 보면 좀 넓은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신 거네요, 그러면?
네, 뭐 우리나라 시장만 봤을 때는 크게 뭐 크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전 세계적으로 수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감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취미로 시작해서 일이 된 사람 중에 가장 스케일이 큽니다. <laughs> 너무 스케일이 큽니다.
네, 뭐 열심히 해야죠. 바람입니다, 바람. 네.
그러니까 그런 꿈이 있네, 그죠?
네.
자, 우리 대표님께서 어, 쭉 지금 이제 서핑 인생을 살아오면서 내 인생의 한 컷 어떤 걸 가지고 오셨습니까?
네. 아, 전 뭐 요 사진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이게 그냥 시기적으로 어떤 시기입니까, 이게 그러면?
일단 겨울입니다.
겨울, 오!
겨울이고, 어, 겨울에 제가, 어, 시즌을 준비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가 그, 이 당시 아마 제 기억으로는 프랜차이즈 준비를 막 했던 것 같아요. 서류, 서류 문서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안 되는 겁니다.
어. 아, 막혔어.
너무, 네네, 너무 안 되는데 딱 안 되는 중에 바다를 딱 보는데 파도가 확 들어오는 거예요. 모든 걸 내려놓고 일단은 들어가자, 입수하자. 그래서 수트 갈아입고 바-, 보시면 한겨울인데도 글러브도 안 끼고 그냥 뛰어 들어갔죠.
가자.
네네. 그래서 정말 재밌게 열심히 타고 나오자마자 그냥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이 한 장의 사진이 어떻게 보면 대표님의 인생이네요, 그냥. <laughs> 뭔가 풀리지 않을 때 내가 가장 몰두할 수 있는 곳으로 가서 내 인생을 제대로 찾는 곳이네요, 여기가.
맞습니다.
이야, 이 사진에 의미가 있는데, 근데 보통 서핑하는 사람들은 음, 막 근육도 있고 이런데 그런 건 없네요.
네. 아, 이게 슈트 때문에 그런 거지. <laughs> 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업무가 조금, 네, 많아져서 이렇대, 이런데 예전에는, 네.
예. 예. 변명이 많이 길어지네.
<laughs> 네.
아, 그러면 어, 그때에 이 파도를 탔을 때에 그 짜릿했던 그 느낌 지금 혹시 기억은 나십니까?
네. 어, 서핑은 앞으로도 이 파도는 오지 않고요.
어.
이전에도 이런 파도는 이제 없는 거죠. 단 하나, 이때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 기억을 어, 당연히 생생하게 기억이 나고요.
어.
이 기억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바다를 찾게 되는 거죠.
야, 진짜 명언이네요.
네.
지금 내가 타는 파도는 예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거고 바로 이 순간에만 있는 거다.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로지 이 순간을 즐겨라.
맞습니다.
야, 훌륭하십니다, 진짜. 저는 보면 항상 이렇게 행복함이 얼굴에 가득 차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어, 대표님 얼굴에도 아주 기분 좋은 웃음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